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위대한 치유자이신 주님, 위대한 치유자이신 좋으신 주님, 주님 앞에 무릎 꿇어 경배하옵니다. 모든 온전한 선물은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. 주님께 기도 드리니 제 손에 확실성과 기능과 기술을, 제 생각엔 맑고 투명한 확신을, 제 마음엔 친절과 온유함을 주소서. 우리 인생을 향한 하느님의 목적을 향한 꿋꿋한 신실한 믿음을 지니게 하시고 이웃이 겪는 고통의 일부나마 저의 것으로 들어 올릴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. 이것이 저에게 유익한 것임을 깨달을 수 있게 하소서. 제 마음에서 교활함과 세속적인 욕심을 없애주소서. 어린이의 순수한 믿음으로 오직 주님만 의지하게 하소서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